안녕하세요. GX 송채널 송팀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teaching할 안무는요, 바로 어제 나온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바로 박진영 비의 나로 바꾸자 라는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곡 준비는 1절로 준비를 했고요. 음악 편집을 했고, 자, 편집해서 음악에 맞춰서 하는 안무는 여기 있는 링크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과 영상 밑에 설명란에 링크를 띄워놓겠습니다. 그 영상 보시고 음악에 맞춰서 연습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안무 설명 시작해 볼게요. 자, 노래 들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처음 부분에 굉장히 좀 잔잔하게 시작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안무가 따로 없고요. 그냥 박진영 비가 좀 폼을 잡고 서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기가 노래를 하면서 손짓을 합니다. 여기 손가락질을 하기도 하고 살짝 주먹을 쥐기도 합니다. 자, 그건 좀 자유롭게 그냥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노래에 맞춰서 그냥 손짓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가 또 등장을 해서 이렇게 앞을 보면서 손짓을 하다가 마지막 4, 2, 3, 4, 5, 6, 7, 8. 자, 이 부분에서 5부터 동작이 들어가요. 4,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동작이 들어가는데요. 자, 한번 다시 카운트를 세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서서 기다렸다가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B로 넘어갑니다. 5, 6, 7, 8, 4, 2, 3, 4, 5, 6, 7, 8. 네. 자, 이렇게 세 걸음만 딱딱 뛰면 되고요. 가사로 치면 기회를 줘, 쿵쿵쿵 이런 식이에요. 기회를 줘, 기회를 줘, 회를 줘에서 회를 줘, 다리를 크로스하면서 바꿔주면서 쿵쿵 따, 쿵쿵 따. 그 다음에 뛰어서 다음 동작에 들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4A 카운트 별거 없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다음 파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끝나는 부분에서 기회를 줘, 딴딴딴 왔죠? 자, 바로 점프를 하면서 이런 옛날에 일명 토끼춤이라고 불렸던 셔플 댄스 이전에 유행했던 이 동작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쿵쿵 따따 동작을 해주는데요. 자, 발, 손이 엇갈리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자, 이쪽에서 오른발 내밀고 오른손이 손이 먼저 오른쪽 가 있고 그 다음에 틀어주고 다시 왔다 또 틀어줍니다. 자, 보세요. 1, 2, and 3, and 4, and 이런 식이에요. 다시 시작. 1, 2, and 3, and 4, and. 자, 이거를 연결하면 기회를 줘, 시작. 기회를 줘, 떼따따 하. 1, 2, and 3, and 4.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자, 그 다음에요. 왼발로 쭉 나올 거예요. 5, 5, 6, and 5, 6, and 7, 8. 자, 무릎 들었던 걸 내려주고 넓혀서 오른손을 펀치 훅 들어가요. 자, 연결하면 5, 6, and 7, 8 이런 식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5, 6, and 7, 8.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wide로 벌려주면서 오른손부터 쿵, 쿵, 그리고 쿵, 쿵, 따예요. 자, 이 동작을 왼쪽으로 가면서 하나, 둘, 쿵, 쿵, 따. 자, 그리고 오른발로 네 박자를 약간 free하게 리듬을 타면서 돌아와 줍니다. 다시 한번 왼쪽 가면서 시작. 3, 2, 3, 4, 5, 6, 7, 8. 자, 이제 여기서요. 다시 한번 토끼춤을 추는데 양팔을 벌려주면서 오른발부터 하나, 둘, 쿵쿵 따. 자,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 봤죠? 이동하시면서 딴, 딴, 딴. 자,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쿵쿵 따. 자, 그 다음에 발을 뒤로 쿵, 쿵 뻗어줍니다. 오른발부터 뒤로 쿵, 쿵. 자, 그 다음에 왼발을 뒤로 차고 차줘요. 네, 일단 여기서 끊어볼게요. 7, 8까지. 자, 다시 한번 오른발부터 토끼춤 시작. 3, 2, 3, and 4, 5, 6, 7, 8. 자, 이런 동작인데요. 자, 마지막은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왼발을 차고 차주는 동작이에요. 자, 손도 같이 나가고요. 차는 동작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이 동작 느낌은요, 찰 때 내 몸이 이렇게 나와가는 거예요. 나가주고 그대로 내려요. 찬 상태에서 내리고 다시 들어서 차고, 내려놓고 차고, 내려놓고 차고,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죠. 자, 이게 너무 어려우면 그냥 가볍게 서서 이렇게 작게 연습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다가 이제 크게 쿵, 쿵 차주는 거죠. 자, 다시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3, 2, 시작. 3, 2, and 3, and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왼발 또 차요. 4 and 2. 자, 다리를 차준 거를 쿵쿵 내가 따라가면서 쿵 따 따. 그 다음에 왼발부터 다시 떼단 따 아래로 찍어주는 토끼춤을 다시 쳐줍니다. 다시 한번 4 and 2, 3, 4. 정면 5 and 6. 오른쪽으로 5 and 6. 그 다음에 7, 8. 이런 동작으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4, 8 카운트 쭉 연결해 볼게요. 아까 전에 그 끝났던 부분 기회를 줘. 여기부터 시작.
5, 6, 7, 8, 1, 2, and 3, and 4, 5, 6, and 7, 8, 2, and 2, and 3, and 4, 5, 6, 7, 8, 3, 2, and 3, and 4, 5, 6, 7, 8, 4, and 2, 3, 4, 5, and 6, 7, 8. 자, 다음 파트예요. 자, 다음 파트는 일단 8박자는 동작이 없어요. 그냥 free하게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뭔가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손뼉을 쳐줍니다. 자, 카운트 맞춰서 하면 2, 2, 3, 4, 5, 6, 7, 8이에요. 자, 그 다음에요. 왼발부터 kick and down. 자, 차고 들어가고 또 차고 들어가는 동작을 손이랑 같이 들어주면서 3, 2, 3, 4 방향 바꿔서 5, 6, 7, 8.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다리 모아서 4, 2 앞으로 찍어줍니다. 뚱뚱 4, 2, 3, 4 방향을 바꿔주면서 마지막 손뼉 다시 한번 시작. 4, 2, 3, 4 마지막에 5, 6, 7, 8 하면서 돌 건데요. 하나, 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차서 내려놓으면서 찍어서 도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만. 5, 6, 7, 8. 자, 이렇게 돌면서 끝납니다. 자, 여기 4, 8 카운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아무것도 없다 그랬죠? 8박자 free하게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다음 파트입니다. 자, 다음 파트는 지금 방금 전에 돌았잖아요. 완전히 한 바퀴 돌지 말고 여기 오른편으로 돌아요. 그러니까 4분의 3만 돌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요. 오른쪽부터 쿵쿵 딱, 쿵쿵 딱. 네, 작게 크게 쳐주면서 가볼게요. 오른발부터 시작. 1 and 2, 3 and 4, 5, 6, 7, 8. 자, 이제 얘부터 뒤로 가요. 오른쪽 무릎과 오른팔이 나옵니다. 2, 2, 3, 4. 그 다음에 왼발 축으로 5, 6, 7, 8 돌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앞에 볼 거예요. 앞에까지 돌아주시고 지금 했던 것처럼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가서 셋, 넷, 마지막에 5, 6, 그 다음에 7, 8. 자, 이런 식으로 손을 머리 뒤로 두면서 돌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5, 6, 7, 8. 자, 여기까지 4A 카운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이쪽으로 간다 그랬죠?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다음 파트입니다. 자, 다음 파트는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자, 손은 완전히 주먹 쥐지 않고요. 화투 치듯이 살짝 이렇게 가볍게 쥐어주시고요. 1, 2, 3, 4. 오른쪽, 왼쪽 시작. 1, 2, 3, 4, and 빰, 빰, 빰. 여기 주먹 쥐어주시고요. 하체가 왼쪽 먼저 보고 쿵쿵 짝. 그 다음에 오른쪽 쿵짝. 여기서 손뼉을 칠 거예요. 쿵쿵 따, 쿵쿵 따. 이런 식으로 쳐주면 됩니다. 상체는 약간 트위스트 된다고 생각하세요. 한마디로 하체가 이쪽을 볼 땐 상체가 이쪽으로 살짝 틀어지는 거죠. 네. 자, 카운트 맞춰서 이거를 두 번 해볼 거예요. 시작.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자, 이런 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뛰어서 탁, 오른쪽도 탁. 자, 손을 돌려서 주먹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시작. 3, 2, 3, 4. 그 다음에 5, 6, 7, 8. 자, 가서 머리 또 손 펴서 한 번 더 쳐줘요. 쿵쿵 짜, 7, 8. 그 다음에 또 뛰어요. 4, 2, 무릎. 4, 2, 3, 4, 5, 6, 7, 8, 1. 이런 식으로 쿵쿵 따 이렇게 서줍니다. 마지막에 다시 한번 5, 6, 7, 8, 1. 자, 이 박자입니다. 자, 여기까지 4, 8 카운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오른쪽부터 시작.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자, 다음입니다. 자, 지금 방금 7, 8, 1 섰을 때 주먹을 쥐어줍니다. 오른손부터 1, 2, 3, 4 밀어줄 거예요. 손을 보여주면서 1, 2, 3, 4, 그다음 5, 6, 7, 8 하시면서 손을 들어주고 손을 허벅지에 두면서 골반을 흔들어줍니다. 계속 골반을 흔들어주는 건데 처음에는 약간 상체가 보이죠? 그 다음에 엉덩이만 보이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8 and 2 and 2. 자, 이게 N박자로 또 들어가니까 주의하시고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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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4. 자, 얘가 먼저 나오는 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1, 2, 3, 4. 그 다음에 이 발이 들어오면서 손을 5, 6 이쪽으로 찌르고 넓혀주고 5, 6 해줍니다. 다시 한번 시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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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그 다음에 7, 8, 1. 아까랑 비슷하죠? 발을 쿵쿵쿵쿵 이렇게 띄워주면서 시작. 7, 8 또 반복. 3, 4, 5, 6, 7, 8. 자, 이번에는 또 이렇게 N박자로 해주는데요. 아까처럼 이 동작이 아니라 그냥 엎드렸다 일어납니다. And 1, 2. 그 다음에 3, 4 웨이브를 한번 넣어주시고요. 마지막 5, 6, 7, 8은 자, 아까 이 동작 했죠? 이거는 그냥 걸어가면서 해줍니다. 그냥 걸어가면서 이 손 동작을 해주고, 자, 이제 마무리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끝나냐면 쿵쿵 따따예요. 자, 들고 크로스 내려놓고요. 발은 왼쪽으로, 상체는 오른쪽으로 틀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돌려서 딱 이렇게 다리를 칠자 만들면서 끝냅니다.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만. 자, 여기서 3, 2, 3, 4, 5, 6, 7, 8, 4, 2, 3, 4 걸어가고 5, 6, 7, 8, 1 이런 식으로 끝이 납니다. 자, 여기 4, 8 카운트 한번 쭉 다시 해볼게요. 처음에 1, 2 이 부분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자, 이제 총정리해 볼게요. 처음부터 자, 카운트로 쭉 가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박진영 비 어깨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자, 노래하며 제스처 한다 그랬죠. 자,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기회를 줘. 7, 8, 1, 2, and 3, and 4, 5, 6, 7, 8, 2 and 2 and 3 and 4, 5, 6, 7, 8, 3, 2 and 3 and 4, 5, 6, 7, 8, 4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5, 6, 7, 8, 4 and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